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쓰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근심 없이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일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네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허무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같이 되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두 뺨은 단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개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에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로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야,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아멘. 세상에서 누가 가장 행복한 사람일까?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 일 장 이 절을 보면 하나님에 대한 갈망으로 가득 차 있는 자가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은 술람미 여인은 솔로몬에 대한 그리움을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라는 이 말로 노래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풍토적인 여건상 물이 매우 귀했던 중동 지방에서 포도주는 음료수로서 뿐만 아니라 아플 때는 활력을 주는 약으로서 또 그 맛과 향기로 인해서 잔치에 없어서는 안 되는 음식으로서 그야말로 기쁨과 환희의 상징이 있습니다. 이는 이 율법을 대신해서 복음을 선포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먼저 일으키신 기적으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예에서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연인의 사랑과 입맞춤을 포도주보다 더하다 이렇게 표현한 이 노래는 솔로몬에 대한 술람미 여인의 사랑과 그리움이 얼마나 크고 간절한 것인가를 단적으로 잘 나타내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는 사랑하는 연인 사이라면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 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는 곧 누구를 막론하고 연인들은 언제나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기를 원하며 또 깊은 입맞춤과 포옹으로 서로의 사랑을 나누고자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어떤 시인은 다른 이들은 헤어지면 그립다고 하지만 나는 너를 보고 있어도 그립다 노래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은 주님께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성도 혹은 우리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많은 경우 사랑과 결혼으로 맺어진 부부나 피를 나눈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 비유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관계의 공통점은 세상 어느 것보다도 깊은 사랑과 애정으로 맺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무릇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신부라면 이처럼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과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그리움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대단한 중요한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신학 지식이 풍부하고 자랑할 만큼 오랜 신앙의 연륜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마음에 하나님과 그리스도에 대한 갈망과 그리움이 없다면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신부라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그리스도에 대한 덤덤하거나 무관심하다면 그를 진정한 성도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하나님께 대한 사모와 갈망은 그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인지를 가늠하는 또 하나의 리트머스 시험지와도 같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생각하면서 지금 우리의 가슴 속에 하나님께 대한 간절한 사랑과 갈망이 얼마나 있는지 정직하게 돌아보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혹 입으로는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의 신부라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세상의 재물과 쾌락과 인기나 명예나 이런 것들에 더 목말라 있다면 정말 우리는 부끄러운 마음으로 회개하며 주님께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참된 그리스도의 신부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오직 하나님과 그리스도만을 사모하고 그 입맞춤과 보호를 받음으로써 하늘로서 오는 신령한 평강과 축복으로 나뿐만 아니라 세상까지도 풍성케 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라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절 보면은 하늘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듯이 오늘 우리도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애타게 부르짖고 애타게 찾는 우리가 되어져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이 성령으로 충만케 됨으로 말미암아 순간순간마다 시시때때로 우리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사모하는 마음, 사랑의 마음, 간절한 마음이 갈수록 뜨거워지고 깊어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살다 보면 세상 것에 우리가 염려가 되고 세상 것에 미련을 갖게 되고 마음을 빼앗겨서 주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멀어지는 우리는 아닌지 이 시간 생각해 보면서 주님 앞에 회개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이 서로 사랑하는 이 사랑이 이상 그 무엇으로도 끊을 수 없는 사랑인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하시고, 오늘 우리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어떤 것으로도 주님과의 사랑에서 멀어지는 일이 없게 하시고 끊어지는 일이 없도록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아버지 앞에 간절한 마음, 사모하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성령의 능력으로 이 시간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수술받은 사랑하는 성도들, 심장이식 수술을 비롯해서 신장이식 수술, 위암과 간암과 대장암, 뇌종양암, 갑상선암, 뇌수막염, 심장, 폐렴, 신장염을 비롯한 여러 가지 질병들을 재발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원하옵고, 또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골수이형성 증후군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정상적으로 깨끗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십 일에 이제 수술을 받기를 원하고 있사오니 차질이 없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유방암을 이제 치료받기 위해서 준비하는 중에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수술이 잘 될 수 있도록 주의 은혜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또 치료 중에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궤양을 비롯해서 당뇨, 심부전증, 갑상선, 또 소화장애, 루게릭병, 허리골절, 소아마비장애, 치매, 공황장애, 신경쇠약, 교통사고로 인한 장애, 불임, 만성피부질환, 골다공증, 식욕부진, 코로나로 오미크론으로 인한 후유증, 모든 것들이 깨끗하게 나음을 얻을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님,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성령의 불로 수술하여 주시고 강건케 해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양원과 또 집에 있는 사랑하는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맑은 정신 허락해 주시고 건강케 해주시기를 원하오며 하늘의 소망으로 날마다 날마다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며 우리 주님께서 심령에 늘 기쁨과 감사로 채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하시고 평안케 하시고 또 자녀들의 성장 과정과 배움의 과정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취업을 위해 날마다 불철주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의 앞길을 주께서 선한 길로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고삼생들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저들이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며 또한 바라옵고 남는 것은 특기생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저들에게 주신 귀한 재능을 최대로 잘 발휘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각 가정마다 여러 가지의 소원하는 것들 생업을 붙들어 주옵소서. 저들의 모든 새로운 것들이 다 잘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이 나라의 국방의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풍전등화도 같은 참으로 어려운 위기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에 안전함을 허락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며 이 나라뿐만 아니라 온 세계가 하나님의 은혜로 평화롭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심령 심령을 주장하시고 아름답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